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제가 있는 곳에서 강정보 디아크까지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유는 왕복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를 걸으면 체중이 얼마나 빠질까라는 궁금증에서 시작됐습니다. 강정보 디아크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리면 대구 달성군 다사읍 강정고령보 옆에 위치한 물, 예술, 건축을 테마로 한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자, 그럼 같이 출발하도록 해보시죠. 축하합니다. 유월 이십삼일 날 저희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정말 몸둘 바를 몰라요. 자, 오늘은 강정보 디아크로 갑니다. 여기서 오 점 일 킬로미터 걸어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되는데, 아 근데 오늘 폭염주의보가 떴습니다. 폭염주의보 떴어요. 삼십 도네요. 아, 얼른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먹을 거 뭐 챙기자. 음식도 챙겨가고 싶었는데 몸무게를 측정해야 되니 간단하게 마실 것만 챙겨봤습니다. 아내가 사다 놓은 포카리 스웨트. 오늘 폭염주의보 떴으니까
부모의 마음을 조금씩 배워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출발하기 전에 몸무게부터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내가 꽁꽁 숨겨놨던 체중계를 꺼냈어요. 충격이었습니다. 팔십오 킬로그램, 팔십오 점 육공. 몸무게를 약 육 개월 넘게 확인 안 해봤지만 팔십오 킬로그램라니. 일할 땐 항상 칠십구 킬로그램를 유지했었는데 이 기회에 다이어트도 해보자라는 생각도 들고 너무 좋은 기회다 싶었습니다.
축복 속에 손을 맞자.
충격을 받은 것도 잠시, 얼른 갔다 와야 병원에 있는 아내를 챙길 수 있어서 바로 출발했습니다. 아, 지금 나왔는데 아, 너무 더운데요? 태국 한가운데 와 있는 거야. 이거는 이제 가려가지고. 마치 날씨는 태국 한가운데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햇빛은 쨍하고 습하고 다행히 바람은 좀 불었지만, 그러다가 뒤통수가 간지러워서 긁고 확인해봤는데 에? 머리카락이 보면은 상가 건물 중 꼭 하나는 임대 건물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은 임대 현수막을 어디서든 쉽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 길로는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는 길이긴 한데 오늘 폭염주의보가 발령돼서 그런지 길거리에 사람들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별로 없었습니다. 저쪽에 당근 거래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laughs> 지금 걸은 지 이십오 분 정도 다 돼가고 있는데 어, 날씨는 생각보다 그렇게 더 많이 덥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저기 앞에 있는 큰 건물이 저 무슨 병원이라고 했었는데, 아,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입니다. 이쪽이 계명대학교입니다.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계명대학교 먹자골목인가 봐요.
제가 아내한테 듣기로는 여기도 원래 사람이 엄청 많았었는데
걸은 지 삼십 분 정도 지나니 나무가 울창한 길이 나왔습니다. 다행히 나무가 그늘을 만들어줘서 크게 더위를 느끼지 못하고 걸을 수 있었어요. 듣기론 대구가 더위를 막으려고 사천 그루 넘게 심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확실히 사람은 자연하고 같이 있어야 돼. 확실히 이 초록 색깔을 계속 보니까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여름에 듣기 싫은 이 매미 소리마저 약간 뭔가 그 잔잔한. 현재 시각 열한 시 십칠 분, 걸은 지 한 삼십 분 좀 넘었는데 강창역에 도착했습니다. 모다 핫도그 보이시죠? 아내가 말했는데 저기가 옛날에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내가 꼭 이쪽을 지나가면 모다 핫도그가 정말 맛있다고 극찬을 자주 했었는데요.
그, 그래서 일부러 막 찾아가서 먹을 정도로 저기서 하나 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직접 가서 사 먹어봤습니다.
지금 바로 먹을 겁니까?
네, 이채로 해드릴게요.
예. 설, 설탕은요?
다 묻혀주세요.
와, 뭐 멋진 걸 들고 다니시네?
네. <laughs> 네, 수고하세요. 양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네요. 양보다 맛으로 승부할 수도 있으니까.
처음 비주얼을 봤을 때 작다는 느낌을 먼저 받았고 한 입 먹었을 땐 소세지를 제외하곤 기존에 제가 알고 있던 핫도그랑 크게 다를 건 없었습니다.
소세지는 당근이 들어간 소세지 같아요. 빵이 신기하게 두 겹으로 싸져 있네요.
그냥 좀 매콤한 소세지 핫도그?
다르다고 느껴지는 점은 햄에서 조금 색다른 맛이 나지, 그 햄 부분 제외하고는 다른 거하고 다 똑같은 맛인 것 같아요.
한 번쯤 먹어보는 건 나쁘지 않았을 것 같아요.
현재 낙동강 홍수 통제소까지 왔습니다. 삼십일 도거든요. 삼십일 도. 이제 점점 진짜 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보면은 물도 엄청 맑네요. 물속 안이 보여요.
강정보 디아크 쪽에 다와가자 공원도 보였고 낙동강도 보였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보였습니다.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 팔백 미터가만 가면은 강정보 유원지, 저기 강정보 디아크 보이시죠? 강정보 대구 십이 경. 이 날씨에 강정보까지 걸어왔다고 말하면 다들 저 새끼 미친놈이야 라고 할 거예요. 점점 살이 녹아내리기 시작했어.
점점 느낌이 시골이랑 가까워지는 걸 보니 이제 다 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생각해보니까 선크림도 안 바르고 모자도 안 써와가지고 <laughs> 돌아가면 얼굴 그냥 새까맣게 타겠는데?
확실히 강정보 쪽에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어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많아 휴식을 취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박수!
한 시간 십 분 정도 소요됐네요. 네, 이제 이렇게
키로수는 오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더워서 바로 실내로 들어갔어요. 확실히 내부는 시원했고 볼거리도 많았고 삼 층에는 카페도 위치하고 있어 밖에서 놀고 들어와 구경하고 커피도 먹고 다양하게 즐길 거리들이 많았습니다. 가다 보면 전기카트를 빌려 타고 드라이브 하시는 가족분들도 많았어요. 시간이 점점 지나니 온도가 삼십이 도까지 올라갔네요.
이 거리 보니까 서울에 한강공원이 떠오르네요. 우와, 떨어뜨리면 끝이다.
다리 쪽에 가까이 와봤는데 정말 여긴 멀리서 봐야지 이쁜 것 같습니다.
아, 막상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무섭네요. 아, 저기에 저거 타네요. 재밌겠다.
그냥 갑자기 동심으로 돌아가 봤습니다.
좀 쉬다가 이제 집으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폭염주의보라고 해봤자 얼마나 덥겠어라고 생각했던 제가 너무 거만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의 에너지가, 에너, 저의 에너지가 되죠.
몸은 점점 지치고 갑자기 두통까지 오더라고요.
어. 다 쉬었고요. 현재 걸은 지는 한 시간 이십사 분 정도 됐고요. 바로 집으로 돌아가서 몸무게부터 한번 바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왔던 길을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 언제 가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후가 되어가니 날씨는 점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도착했습니다. 박수! 와, 진짜 숨 넘어가기 일 분 직전이다 진짜. 와.
오늘 총 걸은 거리는 십이 점 공삼 킬로미터, 시간은
두 시간 이십육 분 걸렸고,
과연 이 정도를 걸었을 때 살은 얼마나 빠져 있을까요?
여기 나와 있는 칼로리는 칠백삼십팔 칼로리가 소모했다고 하는데,
저도 이런 확인을 해보는 건 처음이라 조금 긴장되긴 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거 봐야겠죠. 중요한 거. 드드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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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드르드르든 드드든 뜬 뜬 뜨드든.
결과는
오! 오! 보시면 팔십사 점 공오, 거의 거의 이 킬로그램 가까이 빠졌어요.
총 빠진 몸무게는 일 점 오오 킬로그램 감량됐습니다.
와, 팔십사 점 공오 맞습니다.
제 스스로는 만족스러운 결과고 놀라운 결과입니다. 솔직히 저는 안 빠질 줄 알았거든요.
다이어트를 어렵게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안 먹고 뛰거나 걸으면 되는 것 같아요. 폭염 날씨에 두 시간 정도 걸으면 살이 얼마나 빠지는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 저는 이제 맛있는 점심 먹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먹고 싶었던 라면과 샤워를 하며 마무리했습니다.